안녕하십니까, 박종철 티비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아, 유격수 이제 마차도가 떠났기 때문에 뭐 유격수 자리가 지금 어, 주인이 없습니다. 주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학주, 안 그러면 오선진 좀 데리고 왔으면 했는데 이게 다 물거품이 됐습니다. 뭐, 뭐 이학주는 뭐 삼성에서는 뭐 원한다고 하지만 제가 뭐 그래도 사람 일은 모르니까 조금 이학주 데리고 왔으면 했는데 다 물거품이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성근, 뭐 김민수, 뭐 박승욱이가 지금 테스트를 받아가지고 롯데로 입단을 했기 때문에 이 선수들하고 그 다음에 뭐 윤동희, 한태양 뭐 이런 신인급까지 해가지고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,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런 프로에 있지 않습니까? 프로 일 군에, 한국 프로야구 일 군에 이렇게 기회가 뭐 자리가 빈다 이런 게 거의 힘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 제발 배성근, 어, 그 다음에 저 김민수, 박승욱 막 이런 선수들이 잘해줬으면 좋겠고, 솔직히 뭐 김민수 같은 경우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 루 좀 섰으면 좋겠는데, 원래는 김민수가 이 루를 쓰는데 뭐 백업도 좋지만 삼 루로 해가지고 뭐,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은 나승엽이가 삼 루를 좀 같이 써가지고 경쟁을 하고 한동희가 일 루로 갔으면 좋겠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서튼 감독이 어떻게 포지션을 어 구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, 뭐 그거는 이제 서튼이 이제 구상을 어떻게 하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, 하여튼 유격수 자리는 지금 뭐 우리 치면 무주공산입니다. 뭐 주인이 없습니다. 주인이 없기 때문에 조금 열심히 해가지고, 이거는 조금 열심히 하는 게 아닙니다. 뭐 제가 조금이라고 했지만 이때 주인 없을 때 노력가 빨리 집주인이 돼야 됩니다. 정말 이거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. 배성근, 뭐 박승욱, 뭐 그다음에 신인 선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윤동희하고 한태양 이런 선수들은 정말 기회입니다. 기회. 기회이기 때문에 제발 좀 잡아가지고, 프로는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겁니다. 프로는. 프로에서 뭐 매일 기회 주는 거 아니거든요. 매일 기회 주는 데도 없고, 그러니까 왔을 때 꼭 잡아야 됩니다. 꼭 잡아가지고 뭐, 뭐 저 윤동희나 한태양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뭐 외야 조세진도 있지만 저 이정후, 강백호 되라는 법 없습니다. 못 되라는 법 없습니다. 못 되라는 법. 그렇기 때문에 기회 왔을 때 잡고 배성근, 뭐 박승욱, 뭐 이런 김민수도 제발 경쟁해가지고 빨리 잡아야 됩니다. 잡는 게 어, 임자입니다. 장땡입니다. 잡는, 프로에서는 기회 왔을 때 잡는 게 장땡입니다. 제발 좀 제가 부탁드리지만 주인 없는 자리 빨리 들어가가지고 빨리 기회 줬을 때 잡아가지고 아, 내가 이 자리 주인이다. 꼭 좀 깃발을 꽂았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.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성근, 뭐, 뭐 박승욱, 그 다음에 김민수, 윤동희, 한태현 이런 선수들 제발 좀 기회 왔을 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프로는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겁니다. 제가 정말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롯데 선수들이 다른 포지션들 뭐 제가 이야기 안 해도 알겠지만 기회 주는데도 잘 못 잡습니다. 정말 답답하고 어, 결국은 한심합니다. 한심해. 정말 진짜 제발 내년에는 기회를 꼭 잡아가지고 아, 이 자리 내가 차지했다 이런 소리 들릴 수 있게 제발 선수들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유격수 자리 지금 빈자리가 났기 때문에 마차도가 떠나서 유격수가 빈자리가 났기 때문에 꼭 주인을 어, 찾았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. 제발 내년에 꼭 좀 누구라도 빨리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 제가 어, 또 다른 속보가 올라오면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